평택시는 2013 하반기 읍면동 방문 일정 중 송탄동과 원평동 방문이 진행되었습니다. 지난 14일 송탄동 주민센터 대회의실에서 진행된 행사에서는 한존우 송탄출장소장, 장흥고 송탄동장, 시의원, 지역주민, 관계자 등 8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시정 진행 방향과 현안, 그동안 논쟁이 되어오고 있는 브레인시티 관련 사항 등 보고의 시간과 질의 답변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어 한존우 송탄출장소장이 나와 송탄동 현안에 대해 발표가 있었습니다.
중국인 관광객도 있고 또 서울에서
한편 김선기 시장의 시정 보고가 끝난 후 브레인시티 관련해 자리에 참석한 지역 주민들과의 약간의 몸싸움과 말다툼이 오가기도 했습니다.
하신다고 하신 끝까지 다 들어드렸잖아. 그러면 브레인시티 거꾸로 브레인시티가 이제 되는 경우에도.
같은 날 오후 원평동 주민센터 대회의실에서도 정금진 총무국장, 임성수 원평동장, 시의원, 지역주민, 관계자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시정 현안과 원평동 관련 사항 보고 및 질의 답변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진행 과정에서 한 지역 주민의 질의로 인한 방해로 행사장 밖으로 쫓겨나는 상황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하반기 읍면동 방문 행사가 단순히 시정사항만 지역 주민들에게 보고하고 끝나는 것이 아닌 행사 취지에 맞게 지역 주민들의 건의에 귀담아 들을 수 있는 방문 행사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PBS 뉴스 김현진입니다.